네, 안녕하세요. 클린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김포에 있는 김포 워필드에 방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이런 필드가 있다라는 거를 한번 또 소개를 시켜드리고, 처음 이 필드를 봤을 때는 정말 이 경기도 지역에서 이만한 필드가 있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잘 꾸며져 있고, 한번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공사진에 위치 표시한 곳을 영상으로 안내하겠습니다. 필드 입구로 들어가면 바로 주차장이 나오게 됩니다. 차량은 30대 넘게 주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세이프 존, 게임을 시작점에서 보는 시점입니다. 판넬과 드럼통을 이용한 장애물로 간격을 두고 설치되어 있습니다. 김포 필드는 1400평 규모의 주차장을 빼고도 900평 정도가 게임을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중간쯤에는 차량을 이용한 장애물도 실감나게 시가전을 연출하셨네요. 차량은 엔진이 없는 장애물용 차량인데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필드 대표님이 안으로 들어가도 되고 차 위로 밟고 올라가도 된다고 하시네요. 지금 화면은 차 지붕 위에서 전체를 배경으로 원으로 돌면서 찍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중앙에서 건물을 4개를 끼고 한 바퀴를 돌 겁니다. 필드의 장애물들은 지속적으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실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현재는 표시된 위치에 장애물이 추가가 되었다고 하네요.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이 총 4개가 있는데 한 개는 CP 지역이고 한 곳은 실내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른 두 곳은 추후에 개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건물 뒤편으로 오게 돼도 전체적으로 다 게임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건물 사이입니다. 장애물이 약간 부족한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세 번째와 두 번째 건물 사이입니다. 이 부분도 장애물이 조금 더 추가됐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와 첫 번째 건물 사이인데 이 부분은 굉장히 넓은 편에 속합니다. 마지막 첫 번째 건물을 다시 돌게 되면 처음 출발했던 장소가 나오게 됩니다. 현재는 두 번째 건물만 개방이 되어 있어서 실내 게임이 가능합니다. 이 안에 들어와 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장애물이 들어가 있고 CQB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쯤에 가게 되면 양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입구를 만들어 놓으셨네요. 여기서 봤을 때는 앞에 있는 건물이 세 번째 건물입니다. 반대편으로 돌아가게 돼도 입구를 만들어 놓으셨고 이쪽으로 나가게 되면 첫 번째 건물이 나오게 됩니다. 건물 안에서는 CQ비전으로 핸드건전만 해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첫 번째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CP 본부로 활용을 하고 있고 이 안에 들어가게 되면 게임 준비를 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텐트도 보이고요. 여기는 약간 이제 대표님이 내무반 비슷하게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꾸며놓으셨다고 하네요. 이 앞에는 테이블이 있어서 게임 준비를 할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팀 단위로 전날 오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취침을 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하고 있고요. 입구 왼쪽 편에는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물, 커피 아니면 전자레인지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건물 입구 쪽에는 더운 날 간단하게 등목을 할 수 있게끔 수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화장실 겸 간단하게 샤워를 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자, 이렇게 김포 워필드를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려봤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 경기도 지역에서 이만한 필드는 좀 찾아보기가 힘들 것 같아요. 좀 외곽 지역, 좀 먼 곳에서는 뭐 이런 비슷한 필드, 뭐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게임을 여러 곳에서 해보진 않았지만 저희 필드만큼 정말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사우나 필드 같은 이렇게 잘 돼 있는 필드도 있다고 하는데 아직 가보지 못해서 뭐라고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지만, 이렇게 큰 평수에 장애물만 있으면 너무 이제 진입로가 뻔하기 때문에 재미가 없었을 텐데, 이런 건물들을 통해서 진입로가 굉장히 많아지면 정말 재밌게 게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저희 BOB 팀 같은 경우도 폐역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 역 자체를 같이 건물을 끼고 사용해서 정말 진입로가 많거든요. 그래서 질리지 않고 매번 해도 게임을 정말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데, 여기 김포 워필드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잘 활용만 하면 정말 재미난 게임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김포 워필드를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여러 군데의 필드를 돌아다니면서 그 필드에 대한 소개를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